이걸로 동숲 컨셉 키보드를 만들 건데요. 3D 프린터로 인쇄한 거라 퀄리티가 조금 많이 걱정이 됐는데 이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뭐 물론
마감이 조금 일정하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또 괜찮거든요. 필라멘트들이 굉장히 얇게 쌓여가지고 프린트가 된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뒤에는 꼬들톨톨한 패턴이 이렇게 생겨져 있고요. 이 뒤쪽은 마감이 살짝 별로예요. 보이시죠? 저는 나름 만족이에요. 전동 도구로 해체하겠습니다. 하부폼, 스위치 패드, 비보광폼, 기판또, hot swap에 flex cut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G원웍스에서 구입한 무보강 stabilizer거든요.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가 기판에 간섭이 있어서 이렇게 잘라냈어요. 흔들리는지 확인 또 한 번씩 해주고요.
뭐요?
포럼폼 올려주고 요래 요래. 절대 제 거를 참고해서 만드시면 안 됩니다. 보강판까지 올려주면 중요한 건 거의 다 끝났습니다.
무보강이랑 호환 안 되나? 스위치는
와삼 스위치고요. 2000mAh 배터리 하나를 주는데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부폼
슝슝슝슝 껴주시면 케이블 연결해주고 뚜껑.
이대로 닫아서
<laughs> 요거 스위치 빼야 돼요. <laughs> 저를 따라하면 안 된다는 이유가 뭔지 아시겠죠? 이렇게 껴서 키캡을 껴주면 동숲 컨셉 키보드 완성입니다.
짠!
장난감 아니고요.
진짜 작동하는
키보드입니다. 결국 보강용으로 껴주고 있습니다. 시간만 날리고 stabilizer만 날리고. 간섭에 대한 리뷰는 전혀 없었거든요. 디자인은 이쁜데 결과가 좀 아쉽습니다.
이거 방법이 없을까요? 고인물분들?